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어느 분이 댓글을 보내주셨네요. 이 부분 궁금해하셔서 제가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목사님, 기도에 대해서도 질문이 있습니다. 무조건 교회에서만 기도해야 되는지 아님 골방 기도를 함께하며 자신의 기도의 시간들을 하는 게 맞는지 말씀하시는 분들마다 달라서 그렇습니다. 제 동영상을 처음부터 들어보셨으면 이 답을 아실 텐데 중간에 들어오신 분 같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을 보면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 말씀이지요. 이천십구 년 구월 오일 제가 골방이란 이런 동영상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친밀한 방으로 들어가라. 이 동영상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아, 무조건 교회에서만 기도해야 되는지 이 부분 이렇게 궁금해 하셔서 댓글 달아주셨는데, 코로나 이전까지는 한국에 뭐 육만 오천 개 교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후 많은 교회, 특히 음, 코로나 이후 만 개의 교회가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무조건 교회에서만 기도해야 되는지 뭐 이런 부분, 뭐 제 동영상을 처음부터 들어보셨으면은 제가 휴거 부분에서도 한국 교회는 탑쌓기 교회가 되었다. 내가 더 높다. 아니다. 내가 더 높다. 저 교회보다 내가 우리 교회가 더 높다. 뭐 이렇게 탑쌓기 교회가 되어 있다. 되어 있다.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너희들은 성경책 한 권 들고 교회에 주일에 가서 나에게 예배 드렸다 하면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이 아니야. 나는 너희들과 늘 함께해서 너희들이 기뻐하면 같이 기뻐하고 너희들이 슬퍼하면 같이 슬퍼해주는 그런 하나님이 되고 싶구나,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지금은 또 마지막 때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심령 성전을 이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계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골방 기도를 함께하며 자신의 기도의 시간들을 하는 게 맞는지, 자신의 기도의 시간들을 하는 게 맞는지 이 부분을 말씀하셨는데, 아, 제 동영상을 처음부터 들으셨어야 되는데 또 이 부분 궁금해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것에 대한 답을 또 다시 전해드리는데, 이 부분 골방 기도가 도대체 무엇이냐, 그리고 골방 하나님의 깊은 마음 안으로 들어가는 곳입니다. 한마디로 간단하게 뭐 이야기하자면, 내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내 골방, 골방을 뭐라고 하죠? 골방은 큰 방의 뒤쪽에 딸린 작은 방이란 뜻입니다. 큰 방의 뒤쪽에 딸린 작은 방. 뭐 지금은 다 뭐 아파트나 어 우리 주택 지금 새로 지은 이런 주택을 보면은 골방의 개념이 우리가 잘 모르는데, 어, 그 전에 이렇게 집을 보면은 작은 방이 또 있었다는 것입니다. 방이 하나 있는데 그 방 뭐 뒤쪽에 딸린 작은 방, 그런 골방이 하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골방에 어, 옛날 집을 보면은 거기에다가 무슨 물건을 뭐 잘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거기에 쌓아둔다든가, 뭐 입지 않는 옷을 뭐 넣어둔다든가, 뭐 중요한 서류를 또 넣어둔다든가, 뭐 이런 골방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작은 방, 그런 방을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만큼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과 나만 있는 그런 방이라고 할까요? 하나님과 나만 있는 방. 그러니까 예수님과 나만 있는 일대일 관계로 하나님 그리고 또 참 하나님 예수님, 나만 있는 작은 방. 아무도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는, 아무도 엿볼 수 없는, 그리고 나의 마음을 내려놓는 자리, 오직 예수님의 마음을 내가 받는 자리, 뭐 그런 것을 골방이라고, 또 영적으로 골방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주님께 여쭈을 때 저도 뭐 골방의 개념은 있었지만 더 주님께 여쭈어 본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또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해주셨는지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교회만 예수님이 계신 것이 아니다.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시다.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휴거될 때 제가 말씀드리죠. 계속 중요하게 심령성전 이루셔야 된다. 심령성전 이루셔야 된다. 계속 말씀드리죠. 어, 전에 제가 한참 됐죠. 신앙생활하고 나서 한참 됐는데 저희 집에 하초가 많이 있었습니다. 하초. 제가 이제 화분 막 이런 걸 키우는 걸 좋아해가지고 하초 키우는 걸 좋아해서 화분이 집에 많이 있었습니다. 누가 화분을 뭐 이사 가면서 뭐 집을 정리한다고 화분을 밖에다 내어놓지요. 그러면 제가 그 화분을 저희 집에다 갖다 놓는 것입니다. 제가 죽어가는 하초도 제가 또 가져와서 살리고 키우고 뭐 이런 걸 참 좋아했는데 시골 출신이라 그런가 그런 걸 참 제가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런 걸 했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할 시간도 없고 그렇게 또 화분을 놓을 공간도 지금은 없습니다. 뭐 좁은 집이 좀 좁은 곳으로 왔기 때문에 더 이제 지금은 더 없지요. 그런 공간이. 그런데 그 부분에서 제가 또 중요한 부분, 하나님이 저에게 또 깨닫게 해주신 부분도 다른 시간에 또 연결을 해서 전해드릴게요. 그 화분에 대해서 뭐 화초 이런 부분, 제가 그런 걸 좋아했는데 그런 꽃들을 바라보면서 제가 아, 이쁘다. 아, 아, 이 꽃은 이래서 이쁘고 저 꽃은 저래서 이쁘고, 그 제가 공들여 키운 그런 꽃을 바라볼 때 아, 기분 좋은 그런 게 있었죠. 그래서 그 부분에서 주님께서 저에게 또 깨닫게 해주신 부분도 다른 시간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골방에 들어가라는 주님의 깊은 뜻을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이렇게 여쭈었을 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한 나 여호와를 알기 위해서는. 신앙생활은 다 무엇이냐? 다른 거 없습니다. 예수님, 그 예수님, 참 하나님, 우리 심령에 깊이 채우는 것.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이 땅에서 우리가 신의 성품에 이르는 것, 이것입니다. 다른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한 나 여호와를 알기 위해서는 나의 깊은 내면 속으로 들어가라는 뜻이다. 사람도 절친한 친구 사이가 되어야 서로 마음을 나누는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도 늘 나를 주시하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늘 나를 주시하거라. 뭐 유튜브에서도 뭐 복음을 전하는 그런 자들 많이 있지요. 그들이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가장 중요한 핵심, 또 교회에서 뭐 목사님, 강단에서 설교하시는 목사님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만 주시하는 것. 예수님을 주시하지 않는다. 강단에 서서 예수님 말씀 문자적으로 증거한다. 유튜브에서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주시하지 않으면서 뭐 예수님 말씀을 막 전한다. 그러한 자들 다 말하자면은 표현을 하자면 주님께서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그 휴거되지 못하고 환난에 남은 자들은 얼음이 얇게 얼은 그런 강을 건너는 거와 같다. 얼음이 얇게 얼은 그런 강을 우리가 건넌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위험합니까? 엄청 위험하지요.
그 얼음이 깨져서 강물에 빠지는 것이지요. 그렇게 위험천만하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야 됩니다. 영적인 이 눈이 막혀버리면 주님의 마음과 통하지 않고 그냥 막 전한다? 칼날 위를 걷는 거와 같다는 것입니다. 본인도 죽고 남도 죽이는 그런 위험천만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한 나 여호와를 알기 위해서는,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말씀 말씀 속에 하나님이 감추어둔 하나님의 깊은 마음이 숨겨져 있는데 그것을 캐내는, 보화를 캐내는 그런 복된 자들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 예수님, 성경의 저자이신 예수님과 하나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계속 예수님 가까이 다가가서 예수님 손을 꽉 잡고 그 예수님만 붙들고 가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오면서 많은 자들을 주님께 여쭈었습니다. 여쭈었는데 예수님보다 앞서가는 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뭐 외국에 나간 자도 있지요. 뭐, 뭐 김정은이가 한국을 뭐 핵을 터트린다 이래서 외국으로 젊은 또 청년들을 이끌고 나간 그런 자도 있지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또 그런 어떤 일이 있습니다. 제가 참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부분을 또 전하게 하시려고 어, 예리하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민감하게 어떠한 부분, 그 자의 입에서 어떠한 부분을 이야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사람 동영상을, 그 자가 이렇게 동영상 막 올리죠. 올리는 부분에서 제가 들어본 그런 기억이 나는데 어떤 말을 그 자의 입에서 했습니다. 했는데 그냥 일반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을 그런 말이지만 저는 그 부분을 다 기억을 하고 있고, 아, 저래서 저 사람이 외국으로 나갔구나. 말은 뭐 김정은이가 핵을 터트린다 뭐 이런 말을 하면서 두려움에 떨어서 뭐, 뭐 외국으로 피신 나갔다 뭐 이런 부분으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자가 어떠한 말을 했는지 다 또 연결이 되고 주님이 주신 부분과 다 연결이 되고 그러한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김정은이가 핵을 터트리든 뭐 한국이 푹 꺼지든 온 나라가 뭐 불이 일어나든 아비규환이 되든 한국 땅의 아비규환이 되든 하나님의 사람은 늘 십자가 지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그리고 예수님께서 또 말씀해 주셨고, 사랑이 능력이고 희생이 능력이다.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시면 그 답이 나옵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한 나 여호와를 알기 위해서는 나의 깊은 내면 속으로 들어가라는 것이다. 사람도 절친한 친구 사이가 되어야 서로 마음을 나누는 것처럼 나의 깊은 심중을 알 수 있는 나와 관계를 이루며 절친한 친구가 서로 마음을 나누듯, 그렇죠? 우리가 절친한 친구에게 본인의 속마음을 다 털어놓죠. 그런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서로 마음을 나누는 나와 절친한 사이가 되라는 뜻이다. 사람은 본인의 속마음을 아, 저 사람한테 얘기해도 되겠다 싶어서 다 얘기를 했는데 어느 날 시간이 지나서 그 사람이 오히려 나를 뭐 배신할 수도 있고 배반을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분이 아니십니다. 네가 용서해라. 네가 먼저 사랑해줘라. 네가 더 품어줘라. 그랬구나. 얼마나 힘들었니. 너는 아픔을 아는 자이다. 고생을 아는 자이다. 그리고 그 힘들었을 때 예수님만 붙잡고 온 그 눈물 다 기억하시고, 너 그때 너 많이 힘들 때, 너 아플 때, 괴로울 때 너 나만 붙잡고 왔잖아. 그래서 작은 것 주님이 주신 거 작은 것 충성했을 때 하나님이 더 큰 것을 주시고, 또 큰 것을 충성했을 때 하나님이 더 큰 것을 주시고, 다 보시고 아시고 기억을 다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배반, 배도 그런 게 없습니다. 배신 그런 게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예수님한테 계속 여쭙고, 또 속상하면 예수님께 말씀드리고, 늘 성경 마음에 채우시고 성경 말씀 심령에 많이 채우시고, 그리고 인내가 얼마나 아, 최고의 또 인내가 기쁨의 꽃이 되는지 기쁨의 열매가 되는지 인내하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알게 해주십니다. 아, 그랬구나. 아, 그래서 인내하게 하셨구나. 아, 그래서 그때 그렇게 하셨구나. 그리고 그 예수님이 인내를 하게 하셨는데 본인이 인내한 것 같은데 보기에는 그렇게 보이지요. 본인이 인내한 것 같은데 그때 그때마다 예수님이 인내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인내하게 하셨는데 그 인내하게 하신 그 모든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인내하게 할 수 있도록, 인내할 수 있도록. 그런데 주님께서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그 자녀에게 아, 너 참 잘했어. 너 나만 따라왔어. 너 나만 바라보고 왔어. 그래서 너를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야. 다 그 힘든 걸 주님이 인내하게 하셨는데, 그 힘을 주셨는데, 그 가시밭길 참 잘 지나고 왔어. 얼마나 힘들었었니? 내가 네 고통 다 알고 있었어. 잘했어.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절친한 친구가 서로 마음을 나누듯 서로 마음을 나누는 나와 절친한 사이가 되라는 뜻이다. 예수님과 절친한 사이가 되면 예수님과 하나가 됐다는 것이지요. 또 이 뜻은 하나님이 그 하나님, 참 하나님 예수님이 내 심령 안에 가득 찼다는 것입니다. 하나가 됐다는 것은. 그러면 그 예수님의 눈으로, 마음의 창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육십육 권 십자가의 복음이 열리면, 복음이 알아지면 세상 만사가 다 보입니다. 개인의 인생살이도 보이고 우리의 삶 자체가 아, 어떤 것이 복된 것인지, 어떻게 가야 하는지, 왜 그렇게 됐는지, 왜 저렇게 돼야만 했는지 그것이 다 보여지고 느껴지고 알아진다는 것입니다. 왜냐? 그 하나님, 참 하나님 예수님이 이 땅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 뜻을 위해서, 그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내 안에 채우다 보니까 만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운행이 되는지, 그들이 왜 저렇게 움직이는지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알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아버지의 보좌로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는 찾고 두드리고 부르짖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이 뜻은 참 하나님 예수님과 하나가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나의 뜻을 너희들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이다. 빛이 되신 그 하나님이 내 안에 성전을 삼고 계신다. 내 마음에 계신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계속 빛이 되시기 때문에 빛을 자꾸 나의 이 사람의 도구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빛을 발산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한국 땅도, 한국 땅도 이 하나님의 그 성령 충만한 자들, 영의 사람, 그러니까 주의 종이, 주의 종이 성령 충만한 사람, 하나님을 심령 성전을 삼은 사람, 참 하나님을 심령 성전 삼은 사람, 그런 주의 종들이 많은 땅이었다면 이 나라가 이렇게까지는 되지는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또 그런 땅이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주의 종들이 많은 땅이다. 그 부분에서 그런 충만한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계속 외치게 하시는 것이죠. 돌아와라, 돌아와라. 나의 품 안으로 돌아와라. 이 말은 나의 충만한 영으로 너희들 성령 충만한 자들이 되거라. 그러면 이 한국 땅이 빛을 발산하는 그런 땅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복음을 서진시키는 그런 한국 땅이 되게 하기 위해서 이 한국 땅을 내가 이렇게 깨우는 것이야, 흔드는 것이야. 그걸 통해서 또, 아, 저 사람은 빛인 것 같았었는데 교회 목사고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그냥 참종인 줄 알았더니 완전히 가짜였네. 사단한테 쓰임을 받네 하고 우리가 이게 알 수 있게 하나님께서 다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어떻게 하시는 것입니까? 야, 너도 빨리 돌아와. 나한테 다시 무릎 꿇어. 나에게 다시 그 첫사랑 회복해. 이렇게 자꾸 흔들어 버리시는 것입니다. 그 사람 또 영혼을 위해서 불쌍히 여기면서 참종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줘야 되겠지요. 또 그런 자들 또 휘젓고 다니는 그런 자들도 보면서 참 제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야, 우리 인간은 참 패역하다. 우리 인간은 참 악하다. 아, 저런 패역한 우리를 또 품어주신 하나님, 그 은혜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을, 빛이 되신 하나님을 느끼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그 크신 어마어마하신 하나님을 내 안에 계신 하나님으로 또 강하고 담대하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 관계를 이루게 해주시는 하나님, 야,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무엇이간데 또 이렇게 큰 은혜를 주십니까? 그러면서 또 겸손의 자리로 들어가는 것이지요. 또 그 악한 자들을 위해서 패역한 자들을 또 향해서 또 품어주면서 또 기도하는 것이지요. 그렇지만 품어주는 것도 어느 정도 것인데 또 서기관 바리새인한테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 뜻의 또 깊은 뜻은 다른 이들을 또 지옥 자식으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님을 쫓아오려고 하는 그런, 다르게 가려고 하는 그런 자들도 올바르게 가려고 하는 자들, 하나님을 쫓아가려고 하는 그런 자들도 독사의 그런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독사의 새끼들이, 말하자면 새끼들이 지옥 자식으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